안녕하세요. 세바시 스피치 11기 수료생 황희선입니다. 저는 방문요양센터에서 일하며 치매 어르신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치매는 참 무서운 질병입니다. 한 사람의 기억을 조금씩 지워버리고 가족을 알아보지 못하게 만들고 때로는 가장 다정했던 사람에게 갑자기 화를 내거나 조금 더 심해지면 아파트 베란다에 소변을 보고 엘리베이터에 대변을 보기도 하죠. 이런 분들을 가까이에서 돌보는 일은 상상보다 훨씬 어렵고 돌봄 가족을 지치게 합니다. 의심을 받기도 하고 상처를 받기도 하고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을 듣기도 하죠. 저는 하루에 전화 50통 넘게 받는 날도 있었고 어르신께 나쁜 놈이라고 쫓겨난 적도 있었죠. 그렇게 여러 해를 버티다 보니 저는 치매 어르신을 잘 보살피는데 분명한 방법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어르신이 사는 동안 어떤 일을 겪었는지, 생활 습관은 어떤지, 취향은 무엇인지, 종교는 무엇이고 어떤 신념으로 살아왔는지, 가족 중 가장 좋아하는 사람은 누구인지, 직업은 무엇이었는지, 성격이 어떤지, 치매 증상은 어떤지, 몸은 어디가 불편한지, 어떤 질병이 있는지 등 이런 개별적 특성을 이해하고 진심으로 존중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걸 처음 강하게 느꼈던 이야기, 93세 여성 어르신을 만났을 때였어요. 그분은 불교 신자로 평생을 힘든 이웃을 돕고 겨울에는 김장에서 나누며 자비롭게 살아오신 분이었어요. 자녀들과는 따로 본인이 지은 집에서 혼자 살며 잘 지내고 계셨죠. 그런데 어느 날 그 집이 재개발로 사라지게 되면서 자녀들 뜻에 따라 생소한 지역에 아드님 댁으로 이사를 가시게 되었어요. 새로운 환경에서 어르신은 몸과 마음이 조금씩 무너져 갔습니다. 제가 요양보호사 선생님과 함께 댁을 찾아간 날 어르신은 제 손을 꽉 붙잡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센터장님, 저 좀 데려가 주세요.
그 말 한마디에 저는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목소리가 떨리고 너무 간절해서 제 마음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나중에 들은 이야기지만 며느님은 어르신과 다른 본인의 종교 활동을 강요했고 어르신의 익숙한 일상생활을 하나하나 바꾸고 계셨다고 했어요. 결국 어르신은 건강이 급속히 나빠졌고 요양병원과 요양원을 전전하다가 3개월 만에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어르신의 개별적 특성인 종교와 일상생활 습관이 철저히 무시되는 사례였습니다. 다음은 이 일을 하면서 보람을 느꼈던 73세 남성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긴 수염이 얼굴을 덮고 옷을 언제 갈아입었는지 지린내가 났어요. 목욕한 지는 8개월이 넘었다고 했어요. 여러 기관을 돌아가며 시도했으나 이따 하겠다, 저녁에 할 거야 하면서 거부했고 강요하면 화를 내고 폭력적으로 변해서 도대체 대책이 없다고 했어요. 저는 목욕 거부라는 치매의 특성이 나타남을 알 수 있었죠. 보호자와 상담하고 어르신의 개별적 특성을 파악해 목욕 계획을 세워 실행에 옮겼죠. 어르신이 제일 좋아하는 큰따님은 아버지가 목욕하는 것이 소원이라고 애교스럽게 말씀하셨죠. 그리고 아버지가 목욕하면 손주들이 자주 뵈러 올 거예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첫 번째 시도는 실패했어요. 어르신과 얼굴 익히는 것으로 만족했죠. 두 번째 시도에서는 목욕 시간이 채 5분도 걸리지 않았지만 성공했습니다. 우리는 어르신의 개별적 특성 중 가족 중 누구를 가장 좋아하는지를 파악했고 어르신이 가장 좋아하는 따님 도움을 받아 8개월 만에 성공했습니다. 그날 저녁 기쁜 목소리로 배우자님이 고맙다고 전화해 주셨어요. 물론 그 이후로 매주 1회씩 습관이 되었습니다. 치매 케어 참으로 어려운 일이지만 제가 14년간 어르신들과 함께하면서 깨달은 치매 케어 비법은 개별적 특성을 세세히 파악해서 이해하고 진심 어린 마음으로 존중하고 맞춰야 한다는 것이에요. 현장에서 경험을 통해 검증했고 치매 관련 논문을 읽고 책을 보면서 얻은 결론입니다. 혹시 여러분 곁에 치매를 앓고 있는 가족이나 어르신이 계신다면 치매는 아무것도 기억 못해, 감정도 없고 판단도 하지 못해라는 잘못된 편견으로 바라보기보다 개별적 특성을 이해하고 진심 어린 태도로 존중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치매케어 전문가 소리를 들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